그 다음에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봅시다. 십일 장 이십구 절에 이십구 절, 이십구 절 삼십 절 보시겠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이거 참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기 이제 나의 멍에가 도대체 뭐냐 그런 뜻인데요. 이거 봅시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예수님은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나의 멍에를 메고, 그게 나의 멍에가 온유와 겸손의 멍에를 메고 그 말입니다. 왜 온유와 겸손이 이게 멍에냐 하면은 이게 아담 자손은 이게 매기가 안 쉬운 거예요. 사람은 열받으면 한바탕 하고 뭔가 조금 뭔가 내세울게서 막 교만하고 이게 원래 본성에 맞는 겁니다. 이게 왜, 이게 왜 멍에가 되냐 하면은 사람들이 보통 지기 싫어하는 것이, 본성이 싫어하는 것이 온유와 겸손인 거예요. 사람이 원래 겸손합니까? 아니잖아요. 사람은 본성적으로 교만한 게 있고 교만한 게 자꾸 올라오잖아요. 그런데 주님께서 나는, 주님은 원래 마음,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데 나의 멍에, 여기 나의 멍에라는 것은 여기 온유와 겸손의 멍에를 말하는 겁니다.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뭐가 힘을 얻습니까? 마음이 힘을 얻으리니. 이 말이 꼭, 이 말이 맞는 겁니다. 그래서요, 이게 왜 사람들이 마음이 못 쉬냐 하면은 보세요. 이 사람 마음에, 마음에 쉼이 있고 평안이 있으려면은 반드시 있어야 될 것이 있는데 이게 바로 겸손, 남자춤입니다. 겸손. 그래서 마음을 탁 낮추고 진짜 겸손할 수 있으면은 마음에 쉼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이 교만해지면은 남이 나보다 잘 되는 것을 이거 꼴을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보다 뭔가 남이 잘난 것이 보이면요, 이게 눈에 가시처럼 보이고, 그러니까 마음이 쉴 수가 없다니까요. 근데 마음을 확 낮추는 사람은 마음에 안식 있고 쉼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만한 사람은 마음이 못 쉽니다. 그리고 이게 온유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뜻이면은 묵묵히 그 하나님 뜻을 따라 묵묵히 말없이 걸어가는 이것이 겸손이거든요. 왜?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 뜻, 뜻 앞에서 묵묵히 쭉 주님 뒤를 따라가면은 거기에 대해서 주님이 보상해 주시니까 그걸 믿는 사람은 쉴 수 있는 거예요, 마음이. 그래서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래서 겸손과 온유의 멍에를 매야만 주님을 정말 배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겸손한 마음을 가지지 아니하면은 주님을 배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겸손과 온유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야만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그래서 이는 내 멍에는 쉽고 겸손과 온유 멍에, 사실 생각해보면 정말 쉬운 겁니다. 쉽고, 그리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주님은 그 사람에게 감당할 이상의 짐을 지우지 않으시잖아요. 그래서 여기 나의 멍에라는 것은 바로 겸손과 온유의 멍에를 말하는 겁니다.